안녕하세요. 이럴땐 이렇게 소소한 질문에 답변 박래호입니다. 자동차를 관리하거나 운행하다 보면 교통사고가 발생돼서 자동차가 파손되면서 자동차를 정비하게 되지요. 이 경우에 정비비는 가해 차량이 가입한 보험회사에 의해서 정비비가 지불되고, 차량이 외형적인 면에서 보게 되면 완벽한 정비가 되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고 차량을 완전히 수리했다 하여도 그 차량이 완벽한 수리가 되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사고 공학적으로 볼 때 사고로 인해서 차체가 찌그러들어 가지고 판금 등을 통해서 용접이라고 하는 물리적인 힘을 가하다 보면요, 차체 성질의 변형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무사고 차량에 비해서 강성이 좀 더 약해지는 것이고요. 어떻게 보면 그만큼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특히나 차량의 골격 부분에 해당하는 차체 부분에 손상을 입었을 경우에는요, 용접이 수반되는 판금 수리를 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완벽한 정상적인 회복이 불가능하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결과적으로 사고로 인한 수리 차량은요, 안정성이나 외관과 기능 등의 하자가 남을 수가 있어서 결국은 차량의 가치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을 격락손해 또는 자동차 시세 하락이라고 이 얘기를 합니다. 이 다시 말씀드리면 자동차가 사고를 당해서 사고차가 된 경우 이에 대한 중고차값 하락분을 시세 하락 손해라고 하는 것이죠. 사고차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차를 판다고 했을 때 무사고 차량보다 더 낮은 가격을 받게 되는 것이고, 큰 사고를 당했다고 한다면 더욱더 차값이 그만큼 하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중고 매매 시장에서도요, 사고 이력이 있는 차량에 대해서는 차량 가격을 정할 때에 가격을 내려서 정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동차를 구입하고자 하는 입장에서도 같은 값이면 사고를 한 번도 당하지 않은 차량을 사고자 하는 것은 어느 누구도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사고가 났다 해도 보험 처리를 하지 않게 되면 사고가 난 사실이 은폐되어서 사고 없는 차량인 척하고 중고차로 거래가 되기도 했었더랬습니다.
그러나 지금은요, 어떤 자동차이든지 간에 정비 공장에서 수리를 하게 되면 이 정비 이력이 의무적으로 기록하도록 되어 있어 가지고 정비한 사실을 전혀 숨길 수 없도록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중고자동차를 구입할 경우에는요, 그 자동차의 성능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자동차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를 통해서 확인하시고요. 자동차 정비 이력서를 받아보게 되면 그 자동차의 성능과 사고 이력을 한눈에 알 수 있어서 자동차 소유자나 또 중고자동차 딜러들의 눈속임이 통하지 않도록 제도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땐 이렇게 오늘 편에서 질의하신 내용은 사고 차량으로 차값이 떨어지는 것에 대한 보상 여부에 대한 질문입니다. 사고 차량이 되어서 중고차 값이 떨어진 보상이 가능한가요? 라고 하는 질문인데요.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자동차 사고로 차량이 파손되어서 보험회사로부터 정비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중고차로 팔 때 사고 이력이 있어서 차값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이에 대한 보상은 받을 수는 없는 것인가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당연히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사고를 당해서 차량이 파손되어서 정비를 받는 것은요, 별 문제가 없이 잘 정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고가 난 이력으로 인해서 자동차의 가치 하락으로 차값이 떨어지는 것도 어쩔 수 없는 것이겠죠. 어느 누구도 중고 자동차를 살 때는 같은 값이면 사고가 없었던 차량을 사고자 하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결국 차값이 떨어지는 것은요, 사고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교통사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차량 정비뿐만 아니라 이 차값이 떨어지는 것도 손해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보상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 자동차를 중고자동차로 팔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중에 중고자동차로 팔 때에 사고로 인한 이유로 인해서 시세가 하락되었다라고 한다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따라서 보험회사에서는 이 시세 하락금을 정비비 별도로 피해 보상금으로 주도록 되어 있는데 이것을 자동차 시세 하락 보상금이라고 하는데요. 시세 하락 보상금을 받지 못한 경우가 있었다고 한다면 지금이라도 보험회사를 통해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자동차 시세 하락 보상금은요, 이천일 년도 팔월부터 시행되어서 새 차로 출고된 지 이 년이 안 된 차량에 한해서만 차량 수리비가 차량가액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한 경우에 일 년 이내의 자동차는 십오 퍼센트, 이 년 이내의 자동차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의 하락 보상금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요, 신차로 출고된 지 오 년이 넘지 않은 차량까지도 자동차 시세 하락 보상금으로 지불해주고 있습니다. 그 보상 금액도 예전보다 많이 올렸습니다. 자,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죠. 자동차 보험회사에서는요, 자동차 보험 표준 약관에 따라서 교통사고로 수리비가 차량가액의 이십 퍼센트를 넘는 경우를 대상으로 해서 새 차로 출고한 후 일 년 이내 자동차에 대해서는 그 정비비의 이십 퍼센트를, 출고된 지 일 년이 넘어서 이 년 이내 된 자동차에 대해서는 그 수리비의 십오 퍼센트를, 그리고 출고된 지 이 년이 넘어서 오 년이 아직 안 넘은 이때는 정비비의 십 퍼센트를 시세 하락 보상금으로 지불해주고 있습니다. 수치의 개념으로 말씀드리면 조금 이해가 잘 안 가시나요? 예를 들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가액이 삼천만 원짜리입니다. 이 자동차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정비공장에서 수리비가 팔백만 원 나왔어요. 그러면 시세 하락 보상금의 대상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차량가액의 이십 퍼센트가 넘는, 즉 육백만 원이 넘는 수리비 팔백만 원이 나왔기 때문에 시세 하락 보상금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자동차가 새 차로 나와서 일 년이 아직 안 넘은 새 차 개념이란 말이죠. 이때는 수리비의 이십 퍼센트를 시세 하락 보상금으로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십 퍼센트인 백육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출고된 지 일 년이 넘어가지고 이 년이 아직 안 넘은 자동차에 대해서는 십오 퍼센트를 수리비의 십오 퍼센트를 주기 때문에 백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이 자동차가 오 년이 넘지 않는 자동차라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십 퍼센트인 팔십만 원을 시세 하락 보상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정비비를 빼놓고 따로 받는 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보험회사가 영리단체이고요. 보험회사가 내 편이 아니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시세 하락 손해보상금을 제대로 보상받지 못했다고 하는 시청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럴땐 이렇게 오늘 편은요, 지식이 되고 돈이 되는 자동차 시세 하락 보상금. 자동차 사고를 당해서 수리한 자동차는 사고가 나지 않은 자동차보다 차값이 떨어지는 시세 하락 보상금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이 참고해 두시고 챙겨 두시기 바랍니다. 이럴땐 이렇게 소소한 질문에 대한 답변 다음 편에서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라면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